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6시리즈 안마 시트 겸 럼버서포트 시공을 하기 위해서 제품도 소개해 드릴 겸 이제 시공 사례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6시리즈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렇게 지금 시트를 이제 탈거해서 이제 럼버 서포트를 시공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이 제품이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제 lumbar support에 들어가는 이제 스위치와 이제 에어로 되어 있는 안마 겸 이제 럼버서포트 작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마 기능 먼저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9개 이제 에어 포켓이 위아래로 작동을 하면서 이제 안마를 해줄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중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바람이 빠지면서 들어가고, 자, 이제 lumbar support는 이제 앞쪽으로 하시게 되면은 6개 에어 중에, 자, 앞부분이 이게 이제 앞부분에 전체적으로 이제 6개 에어 포켓이 나오고요. 이제 뒤쪽으로 하면은 전체적으로 바람이 빠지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누르시면은 위쪽만 이제 부풀어 올라오고, 아래쪽을 누르시면은 이제 아래쪽만 이제 올라오는 작동을 하고요. 여기서 메모리 기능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요추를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 둔 다음에 안마 기능을 사용을 하고, 안마 기능을 이제 멈추시면은 원래 있던 이제 요추 저장해 놨던 위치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시트를 탈거해서 왔고요. 이제 이 차량의 이제 등 쪽으로 이제 이 럼버서포트와 안마 기능을 이제 시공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 BMW사에서는 대부분 이제 이 럼버서포트 기능이 이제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1 시리즈부터 해서 2 시리즈, 3 시리즈, 4 시리즈, 5 시리즈, 심지어 이제 6 시리즈까지 이렇게 빠져 있는 차량이 많이 나오는데, 요번에 풀 체인지된 이제 G30 5 시리즈나 이제 GT 모델 이런 차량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또 이 럼버서포트 옵션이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우선은 이제 시공을 이제 마치고 나서 다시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럼버 서포트와 안마 기능 작업이 이제 다 끝났고요. 이제 스위치 버튼 위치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LED가 이제 촘촘하게 위, 아래, 앞, 뒤로 해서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마 기능 먼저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단부터 올라와서 상단으로 올라가는 이제 안마 기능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BMW사에서는 7 시리즈나 아우디에서는 A8 그리고 이제 S클래스 이런 차량들은 이제 안마 기능이 이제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 이 세단, 대형 세단에는 많이 이제 적용이 돼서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이제 순정형 버튼으로 해서 이제 그 안마 기능도 이제 순정이랑 비슷하게 에어 방식으로 해서 이제 시공이 들어갔고요. 자, 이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럼버 서포트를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작동이 이제 잘 됐고요. 이 작업은 이제 시공 시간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차량마다 이제 조금 상이할 수가 있는데 보통 1시간 반 정도면은 이제 작업 마무리가 되고요.
이 제품에 대한 이제 보증 기간은 저희 베리어스 커스텀에서 무상 3년 동안 AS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이제 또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영상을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